구백사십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차수열을 이루는 네 수의 합이 십이다. 등차수열을 이루는 네 수의 합을 이야기할 때 A, A 더하기 D, A 더하기 이디, A 더하기 삼디라고 쓰기도 하고요. 뭐 혹은 공차를 마이너스 이디라고 생각하면서 대칭성을 유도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요. 대칭성을 유도할 때 쓰-, 많이 활용합니다. 뭐 이 표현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. 네 수를 더한 게 십이라고 했는데 이때 네 수를 다 더한다는 게 사 에이 더하기 육 디잖아요. 근데 그게 사실 이 곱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디라고 쓸 수 있는데 이걸 좀 더 분석하면 이 곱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이 디, 그게 십이가 된다는 거예요. A 더하기 A 더하기 이 디가 뭔 말이냐면 요거 두 개 더한 거랑 요거 두 개 더한 게 이제 똑같다는 이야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A 더하기 A 더하기 이 디, 문제에서 말하는 가장 큰 수와 작은 수를 더한 게 십이가 됩니다. 근데 문제에서 그 다음 이에서 말한 게 가장 큰 수랑, 제가 미안해요. 십이가 아니죠. 육입니다. 왜냐면 나누기 이를 해야 되니까. 큰 수랑 작은 수를 곱한 건 마이너스 백삼십오래요. 그럼 나는 이들에 대한 그 방정식을 연립해주면 되는 거잖아요. 더해서 육이고 곱해서 마이너스 백삼십오인 거. 어떻게 해주냐면 합이 육이고요. 곱이 마이너스 백삼십오다 라고 하는 거 이렇게 써준다면 인수분해가 다음과 같이 됩니다. 그래서 x는 십오 또는 마이너스 구인데요. 난 큰 수를 찾는 거니까 십오가 된다. 이번엔 세 개에 대해서 등차수열을 이룬다고 했는데요. 그쵸? 세 개에 대해서 등차수열을 이룰 때 가로, 세로, 높이잖아요. 그럼 이걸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. A, A 마이너스 D, A 플러스 D. 가운데 있는 애를 A로 양쪽을 더하기 빼기 D로 해주는 거죠. 근데 모서리 길이의 합이 팔십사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어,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높이가 네 개씩 있는 게 팔십사인 거죠. 그러면 가로 더하기 세로 더하기 높이, 즉 삼 에이가 이십일인 거니까 A는 칠이 됩니다. 자, 이게 모서리 길이 합이고요. 겉넓이는 어떻게 구하냐면 얘네들이 이제 칠 마이너스 D, 칠, 칠 더하기 D로 바뀌었죠. 겉넓이는 칠 마이너스 D랑 칠이랑 곱하고 또 칠이랑 칠 더하기 D랑 곱하고 그다음 칠 더하기 D랑 칠 마이너스 D랑 곱한 거에 두 배를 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이 면이 두 개씩 앞뒤로 양옆으로 위아래로 두 개씩 있기 때문에 그렇죠. 근데 그게 이백사십사라는 건 전개한 값 어, 사십구 마이너스 칠 디 더하기 사십구 더하기 칠 디 더하기 사십구 마이너스 디제곱이 백이십이가 된다는 거고요. 마이너스 칠 디 플러스 칠 디 지워지니까 디제곱은 음, 백사십칠 빼기 백이십이, 이십오가 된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d가 최종적으로 이가 나오고요. 그럼 숫자가 오, 칠, 구가 되죠. 얘네들을 이용한 부피는 얼마가 돼요? 부피는 오, 칠, 구 곱하면 삼십오 곱하기 구 하면 얼마죠? 음, 삼백십오인가요? 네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가불평준 무기경 일곱 명이 일정한 차이를 이루었대요. 이건 A, A 더하기 D, A 더하기 이 디, A 더하기 삼 디, A 더하기 사 디, A 더하기 오 디, A 더하기 육 디 이렇게 됩니다. 갑을 몫의 합이 백냥이다 라고 했어요. 이 둘 더한 게, 즉 에이에이 더하기 D가 백이고요. 이 셋을 더한 것, 즉 삼 에이 더하기 십오 디가 구십육이다. 근데 이건 좀 줄여주면은 A 더하기 오 디가 삼십이가 되죠. 얘랑 얘를 이제 연립할 거예요. 음, 이를 곱해서 연립해주면 음, 마이너스 구 디가 삼십육, 그래서 d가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그에 따라 a는 어떻게 되죠? 육십, 오십이가 되겠습니다. 내가 원하는 병이라는 애는 요거잖아요. A 더하기 이 디 오십이 마이너스 팔, 그래서 사십사가 나오겠습니다.